코웰패션은 경기 수원시에 위치한 섬유, 의복, 신발 및 가죽제품 소매업체입니다. 코웰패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칠천팔백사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구천팔백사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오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삼천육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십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코웰패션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팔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팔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가장 많은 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칠 점 일일 퍼센트에서 약 삼 점 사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약 팔 점 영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약 삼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육천칠백삼십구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천육백십사억 대비 약 삼백십칠 점 삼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구백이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백칠십억 대비 약 사백사십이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삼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육백오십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백사억 대비 약 오백이십사 점 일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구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.
코웰패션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 점 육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삼 점 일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팔 점 팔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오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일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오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육 점 삼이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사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.
코웰패션의 시가총액은 육천구백삼십팔억 사천백팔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칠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삼 위, 섬유, 의복, 신발 및 가죽제품 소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육천칠백삼십구억 칠천구백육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삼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십삼 위, 섬유, 의복, 신발 및 가죽제품 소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구백이십삼억 칠천구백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칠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사십일 위, 섬유, 의복, 신발 및 가죽제품 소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육백오십일억 칠천육백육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육십일 위, 섬유, 의복, 신발 및 가죽제품 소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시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